사랑이다 vs 우정이다. 4층 개빡시다. 뭐냐 저거? 밀키스 내가 좋아하니까 머리 꼭 감고 다니고 빨래도 꼭 하고. 이게 우정이야? 이렇게 해주는 게 우정이라고? 사랑이지 이거는. 이렇게 해주는 게 어떻게 우정이야? 와 빠다고 와 아니 뭐 전쟁 났냐? 야 좀비 사태 터져도 살아남겠다 이거. 야간 편토리 하는데 어제 원룸 계약을 했음. 아직 청소가 덜 돼서 본집에서 자고 출근했는데 마트에서 일하는 친구가 술 먹고 편의점 와가지고 계약한 집에 필요한 용품 있으면 말하라 그래서 세제 필요하다니까 집에 넣어줄 테니까 키 달라 해서 줬음. 청소하려고 들어가서 보니까 저렇게 꽉 채워놨음. 계약한 지 4층인데 술 먹고 새벽에 혼자 다 옮긴 거임. 저걸 친구한테 감동 당해버렸음. 절대 잊지 못할 기억이 될 듯 싶다. 사랑한다. 이건 사랑임. 이게 어떻게 우정... 이거 <laughs> 잠시만, 이거는? 왜 이런 거 해놨어? 퇴근 잘했어? 이런 거 하지 말라니까. 왜
왜 이렇게 잘 알아? 나보다 더 날 더 잘하네? 당연하지. 우리가 헤어지.
<laughs> 그런 널 구해낸 것도 벌써 12번째니까.